최근에 강원도 인제에 있는 한 군대에서 젊은 청년이 목숨을 잃었습니다. 군대에 입대한 지 십 일 만에 세상을 떠났다고 합니다. 그 군인은 떠들었다는 이유로 불법적이고 가혹한 그런 군기 훈련을 받았다고 합니다. 예전부터 군대에서는 이 상급자가 하급자를 함부로 대하는 일이 참 많았습니다. 부당한 지시도 많이 하고 이번 사건처럼 폭력적으로 괴롭히는 일도 참 많았습니다. 그런 불의한 일 때문에 군대에서 참 많은 사람들이 다치고 죽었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군대 생활을 많이 개선한다고 노력은 했습니다만 여전히 그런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이 참 슬픈 일입니다. 그런데 알고 보면 그런 일이 군대에서만 일어나는 것은 아닙니다. 학교에서도 소위 학폭이라는 것이 끊임없이 일어납니다. 직장에서도 갑질, 폭력 이런 것들이 계속 일어납니다. 심지어 교회에서도 그런 폭력이 일어납니다. 권력자 행세를 하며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는 사람이 있는 곳이면 어디에서나 그런 폭력이 일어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사람이 가장 큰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과거 히틀러나 오늘날 러시아의 푸틴 같은 사람은 정말 그 폭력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을 죽였는지 모릅니다. 또 그런 악한 권력자가 아니더라도 크고 작은 권력을 가진 사람들은 누구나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다른 사람의 목숨을 빼앗을 수 있다는 것을 잊지 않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권력자가 되지 않아야 합니다. 재물이나 좀 높은 지위를 얻는다 하더라도 항상 섬기는 사람, 항상 사랑하는 사람으로 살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오늘은 권력자들 앞에서 평화롭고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어 가야 한다라고 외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묵상하려고 합니다. 오늘 봉독한 이사야부터 구약성경 마지막 책 말라기까지 이 책들을 다 예언서 또는 선지서라고 부릅니다. 이사야, 말라기 같은 이 책 이름은 다 선지자의 이름입니다.
이처럼 선지자들이 자기 이름으로 된 책을 남겼다고 해서 이 선지서들이 있는 이 선지자들을 문서 선지자라고 부릅니다. 이 문서 선지자들 중에서 가장 먼저 활동을 시작한 분은 아모스라는 분입니다. 아모스는 북왕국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 이 세 시대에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아모스보다 조금 늦게 이사야, 미가 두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에서 활동을 했습니다. 그 후로도 남왕국 유다가 망할 때까지도 선지자들이 계속 등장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남왕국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왕 때 활동한 선지자입니다. 그리고 나라가 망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고 그리고 포로 생활을 마치고 돌아올 때 그때에도 또 선지자들이 등장했는데요. 그때에는 학개, 스가랴, 말라기 이 세 선지자들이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선지자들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하기 위해서는 역사서라고 불리는 열왕기상부터 에스라, 느헤미야까지 먼저 읽어야 이 선지서를 우리가 잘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어, 선지자들은 각자 자신이 처한 시대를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 이 모세 오경, 이 말씀에 비추어 보고 잘못된 것들을 지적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특히 왕을 비롯한 권력자들과 부자들의 죄악을 주로 지적하고 책망했습니다. 창세기부터 신명기, 모세 오경이라고 부르죠. 여기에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이 많이 나옵니다. 근데 그 계명들을 다 요약하면 사랑과 정의, 이렇게 두 단어로 요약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고 또 불의한 일을 버리고 정의롭게 살아가는 것. 이게 율법의 요약입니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바로 이런 사랑과 정의라고 하는 이 율법에 어긋나는 일을 하는 사람들을 책망하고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으면 망한다 하는 이 경고의 말씀도 선포했습니다. 어, 이사야서는 이제 두 부분으로 어, 나눌 수가 있습니다. 일 장부터 삼십구 장, 그리고 사십 장부터 육십육 장까지 말씀입니다. 오늘은 일 장부터 삼십구 장까지 말씀을 묵상하고 다음 주에는 사십 장 이후 말씀을 묵상합니다.
이 이사야 앞부분 일 장부터 삼십구 장은 주로 이 아하스, 이 남왕국 유다의 왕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주로 선포한 말씀입니다. 이사야 육 장 일 절을 보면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아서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어, 당시 웃시야 왕은 나병에 걸려서 제대로 활동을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나병에 걸렸을 때 아들 요담, 또 손자 아하스가 대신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웃시야가 아주 오래 살았는데요. 그래서 웃시야가 죽을 당시에는 손자 아하스가 왕노릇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웃시야 시대는 남왕국 유다에서 그 솔로몬, 다윗 솔로몬 시대와 견줄 만한 그런 전성기였습니다. 아주 부강한, 부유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웃시야가 죽으면서부터 그런 전성기가 끝나고 점점 쇠퇴합니다. 그리고 이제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 초기에는 앗수르라는 나라의 침략을 받아서 정말 망하기 일보 직전까지 갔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일 설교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는 이렇게 매우 위험한 시대에 선지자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어, 이사야 일 장부터 십이 장까지 말씀을 보면 이사야는 주로 남왕국 유다 사람들, 남왕국 유다 그 나라의 죄악을 지적하고 또 그에 대한 심판을 선언합니다. 이사야는 무엇보다도 이 사람들의 죄악을 지적하는데요. 특히 이런 부자와 권력자들의 죄악을 지적합니다. 이사야는 당시 백성들이 주인을 알아보는 짐승보다도 못하다라는 책망을 하였습니다. 우리 이사야 일 장 삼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이렇게 당시 사람들이 정말 하나님을 완전히 무시하면서 살았습니다. 이사야는 이런 나라는 망할 수밖에 없다고 선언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죄를 짓는 사람에게 반드시 벌을 내리시고 죄를 짓는 나라는 반드시 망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죄를 지으면서 사는 사람이 복받기를 구하는 것은 참으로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런데 벌을 내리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에는 사랑이 있습니다. 그 죄에 따른 벌은 당신의 백성을 깨우치기 위한 하나님의 사랑의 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죄를 깨닫고 회개하는 사람을 용서하십니다. 우리 일 장 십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하나님께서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고 벌을 내리시는데 그것은 죄 지은 사람을 망하게 하려고 하시는 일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과 이 세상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죄를 지적하고 책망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당신에게 돌아오기를 기다리시고 그러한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회개하고 용서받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세상을 만드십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죄인과 또 죄로 물든 나라, 죄로 물든 세상은 망할 것이다 라고 선포하면서 동시에 죄가 하나도 없는 그런 새로운 세상을 약속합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 장차 이루어질 세상에 대한 환상이 많이 나오는데요. 그 새로운 세상은 어떤 세상이겠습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충실하게 사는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입니다. 오늘 봉독한 이사야 이 장 일 절부터 사 절 말씀도 장차 이루어질 그 세상에 대한 환상입니다. 그 부분을 보면 시온산이 있는 예루살렘으로 세계 모든 민족이 모여듭니다. 그리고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따라서 살아갑니다. 그러자 평화로운 세상이 이루어지는데요. 그 세상의 모습이 이 장 사 절에 있습니다. 우리 이 장 사 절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이 장 사 절 시작. 그가 열방 사이에 판단하시며 많은 백성을 판결하시리니 무리가 그들의 칼을 쳐서 보습을 만들고 그들의 창을 쳐서 낫을 만들 것이며 이 나라와 저 나라가 다시는 칼을 들고 서로 치지 아니하며 다시는 전쟁을 연습하지 아니하리라.
네, 사람들이 모두 하나님의 판단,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갑니다. 그러니 서로 다투거나 싸울 일이 없습니다. 싸움이 필요 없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기를 없애고 무기를 농기구로 바꾸고 전쟁이 없는 세상을 만듭니다. 어, 이사야 선지자는 특히 메시아가 오셔서 바로 이런 정의롭고 평화로운 세상을 이루어 줄 것이라는 약속을 자주 합니다. 이사야서를 제오 복음서라고도 부릅니다. 복음서만큼이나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가 많다는 뜻인데, 이사야는 장차 오실 메시아에 관한 말씀을 많이 이 책에 담아놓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우리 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구 장 육 절 말씀, 구 장 육 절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임이라. 장차 메시아가 태어날 것인데 마지막 부분에 나오는 것처럼 그 메시아는 평강의 왕이라고 불릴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날, 궁극적으로 이루어지는 세상은 평강의 왕이 다스리시는 평화로운 세상입니다. 그런데 이사야 이 시대에는 정말 많은 사람들과 많은 나라들이 부자들과 권력자들과 강대국의 폭력에 시달렸습니다. 이사야가 당시 사람들의 죄악을 지적하는 말씀 중에 이런 부자들, 욕심 많은 사람들의 죄악을 지적하는 말씀이 많은데요. 그 중에서 오 장 팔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오 장 팔 절, 이사야 오 장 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가옥에 가옥을 이으며 전토에 전토를 더하여 빈틈이 없도록 하고 이 땅 가운데서 홀로 거주하려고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가옥과 전토, 주택과 다른 부동산, 땅을 닥치는 대로 사들이고 그 땅을 혼자 차지하고 혼자 살려고 하는 사람들에게 화가 있을 것이라고 책망하였습니다. 부자와 권력자 또 강대국들은 약한 사람이나 약한 나라들을 지배하면서 자기의 이익을 챙기려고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런 부자와 권력자, 강대국들에게 화가 있다라고 말씀하시고 그들을 다 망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어느 누구도 지배하거나 지배당하지 않는 세상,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시는데요. 바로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메시아가 그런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십니다. 이사야 중간 부분 십삼 장부터 이십삼 장을 보면 이사야는 남왕국 유다 주변에 있는 여러 나라, 여러 민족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합니다. 바벨론, 앗수르, 모압, 또 이스라엘, 또 다메섹, 구스, 애굽, 두로, 시돈 이런 여러 나라, 여러 민족들의 죄악을 지적하고 그 죄 때문에 그 나라들이 다 망한다라는 말씀을 선언했습니다. 이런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단지 남왕국 유다나 이스라엘 민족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온 세계 모든 민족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에 대한 심판을 선언한 후에 이사야는 이십사 장부터 이십칠 장에서 온 세계를 이제 한 번에 심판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심으로써 이제 벌을 받았던 하나님의 백성들은 회복되고 또 온 세계가 회복이 되어서 함께 잔치를 벌이게 될 것이다 라고 예고합니다. 그 중에서 이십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말씀. 이사야 이십오 장 육 절부터 팔 절, 육 절부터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 산에서 만민을 위하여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포도주로 연회를 베푸시리니 곧 골수가 가득한 기름진 것과 오래 저장하였던 맑은 포도주로 하실 것이며 또 이 산에서 모든 민족의 얼굴을 가린 가리개와 열방 위에 덮인 덮개를 제하시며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네, 하나님께서 만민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 주십니다. 모든 민족의 수치를 없애시고 사람들의 슬픔과 수치를 없애시고 심지어 사망, 이 죽음이라는 것 자체를 없애버리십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모든 나라, 모든 사람이 죽이는 일이 없이 죽음도 없는 그런 평화롭게 살아가는 세상을 이루십니다. 하나님은 유대인의 하나님만이 아니시고 또 우리 그리스도인만의 하나님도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온 세계의 창조주이시고 또 온 세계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남왕국 유다를 괴롭혔던 앗수르, 애굽 이런 나라들도 궁극적으로는 구원을 받게 하십니다. 그리고 온 세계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율법을 배우고 율법을 따라 살고 잔, 전쟁을 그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함께 잔치를 벌이며 살게 하십니다. 이런 세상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사야 선지자가 예고한 메시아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때 정말 모든 민족이 다 회개하고 폭력과 무기를 버리고 그리고 서로 사랑하고 서로 평화롭게 공존하는 아름다운 세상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들은 바로 그런 세상을 바라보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이제 이사야 이십팔 장부터 삼십오 장에는 이스라엘과 유다에 대한 심판과 약속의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삼십 장부터 삼십이 장에는 애굽이나 앗수르, 바벨론 같은 그런 강대국을 의지하지 말라 말씀이 나옵니다. 그리고 삼십육 장부터 삼십구 장에는 히스기야 왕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내용은 열왕기상 십팔 장부터 이십 장에 나오는 말씀과 같습니다. 이 당시 이제 앗수르가 북왕국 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그리고 이제 남왕국 유다마저 멸망시키려고 할 때였습니다. 이제 그러한 때에 히스기야는 이사야 선지자가 전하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굳게 믿고 앗수르에게 항복하지 않고 대항합니다. 그래서 결국 앗수르를 물리치는 이야기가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사야서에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할 것은 이제 남은 자에 관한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죄인과 죄로 물든 세상을 멸망시키는데 완전히 멸망시키지는 않으시고 반드시 소수, 일부를 남기십니다.
그루터기 또는 뿌리 같은 것을 꼭 남겨놓으시는데 이제 그들을 바로 남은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남은 자로 하여금 망한 세상을 다시 재건하게 하시면서 희망을 이어가게 하십니다. 어, 삼십칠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에 그 남은 자에 관한 말씀이 하나 나옵니다. 그 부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칠 장 삼십일 절, 삼십이 절 말씀. 네, 같이 읽겠습니다. 삼십칠 장 삼십일 절. 유다 족속 중에 피하여 남은 자는 다시 아래로 뿌리를 박고 위로 열매를 맺으리니 이는 남은 자가 예루살렘에서 나오며 피하는 자가 시온에서 나올 것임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열심이 이를 이루시리라. 이사야는 이제 남왕국 유다가 망할 것을 여러 차례 예고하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모두 망하게 하지 않으시고 그 일부를 남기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서 망한 나라를 다시 일으켜 세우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불의한 세상에서 죄의 유혹에 굴복하지 않는 사람들 소수를 남기시고 그들을 통해서 당신의 말씀을 전하시고 또 그들을 통해서 새로운 세상을 만드십니다. 신학적으로 말하면 예수님을 최후의 남은 자라고 부릅니다. 예수님은 죄로 물든 세상에서 죄를 짓지 않고 사신 마지막으로 남은 자, 마지막 희망이십니다. 그래서 의로우신 예수님께서는 죄와 사망의 세력으로부터 온 세상을, 모든 사람을 구원하시고 오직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평화롭고 정의로운 세상을 이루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처럼 이렇게 남은 자의 사명을 수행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온 세상의 창조주이시고 또한 구원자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창조하신 이 세계 안에서 불의와 폭력이 일어나는 것을 절대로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불의와 폭력을 저지르는 사람들과 나라들을 다 망하게 하십니다. 그런 후에 평화와 정의가 충만한 세상을 이루십니다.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그 일을 우리 예수님을 통해서 하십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죄와 더러움, 미움을 다 없애시고 평화롭고 정의롭고 사랑에 충만한 세상을 이루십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남겨놓으신 남은 자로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에 동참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힘입어서 우리가 언제 어디서나 평화와 정의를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불의와 폭력과 또 온갖 죄악이 난무하는 세상을 버리지 않으시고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님은 평화와 정의가 충만한 세상을 이루시기 위해 사랑과 정의의 율법을 주시고 그 율법을 따라 살게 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개인적인 욕심을 앞세우지 않고 오직 주님의 말씀을 앞세우며 살게 하옵소서. 하나님, 주님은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평화와 정의가 충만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시려고 예수님을 세상에 보내주셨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로서 예수님과 함께 평화와 정의가 충만한 세상을 이루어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